네, 안녕하세요. 함현고등학교 수리과학부장입니다. 아, 융합정보공학에 대한 어, 교과특성화학교 어, 좀 세부적으로 이제 전문가를 모시고 어, 이제 인터뷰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어, 이번 영상을 통해서 아마 더 구체적이고 이제 실제 함현고 와서 수업을 했을 때 우리 친구들이 어떤 능력을 배양을 할 수 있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이제 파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전문가를 모시고 한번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좀 모시게 돼서 영광이고요. 지금 이제 학부모님들이 많이 좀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이 있을 것 같아서 좀 이렇게 좀 자세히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이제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함현고등학교 일 학년 정보와 이 학년 인공지능 기초를 가르치고 있는 어, 정보교사 김장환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좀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일단 저 함현고 이제 오셔가지고 수업하시는데 좀 분위기가 어떤가요? 요즘 수업 분위기가?
아, 그래도 학생들이 어, 이 정보 교과가 낯설기도 할 텐데 많이 이제 관심을 갖고 집중해서 잘 듣고 있고요. 또 여러 가지 어, 뭐 궁금한 거라든가 또 본인이 평소에 어, 관심 있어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질문들을 합니다. 그러면서 어, 같이 대화하면서 많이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만족을 하고 또, 어, 또 새로운 거에 대해서 또 흥미가 생기고 이런 것들이 계속 확장되는 그런 아주 학구적인 분위기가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제가 이제 복도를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은 이제 애들도 너무 몰입하고 있는 그런 장면들, 선생님도 열정적으로 강의하시는 그런 모습들이 아주 인상 깊었거든요.
예, 예.
어, 그래서 일단 좀 몇 가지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네네네.
먼저 첫 번째로는 이제 요즘 대세는 이제 프로그래밍 뭐 이런 단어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예, 예.
어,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학생들이 학교 현장에서 직접 이런 것들을 설계하고 지- 예, 본인들이 해보는 것들이 낯설게 느껴지지 않는 상황이에요.
네네.
현재 그 함현고 그 교육 과정을 통해서 이런 프로그래밍을 위한 어떤 기초 능력을 습득하는 것이 가능한지 좀 질문 한번 드려봅니다.
네네. 예, 프로그래밍이라는 거는 이제 최근에 많이 이제 우리에게 이제 친숙한 단어가 되었습니다. 아, 사실 프로그래밍은 어떤 전문가들이 어, 어떤 코드를 설계하고 뭐 컴퓨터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그런 어떤 고차원적이고 좀 이제 먼 얘기가 아니라 누구나 누구나 어, 이제 코딩이라는 새로운 언어를 배워서 그걸 가지고 다양한 생활 속의 문제들을 어, 자동화시키고 어, 본인이 이제 해결하는 어떤 솔루션을 개발하는 것으로 이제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프로그래밍을 아주 전문적으로 해서 어, 그걸 가지고 뭐 개발자를 양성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어, 프로그래밍을 우리가 하는 과정 속에서 어, 생활 속의 다양한 문제들 또한 학문 분야, 수학이라든가 과학 분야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저희가 어떻게 하면 이 컴퓨터를 이용해서, 왜냐하면 이제 문제 자체가 최근에는 이제 복잡하고 다양해지거든요. 최근 이제 정보화 시대가 되고 어, 인터넷에 많은 데이터들이 어, 난무하는 빅데이터 시대가 되다 보니까 어, 사람의 어떤, 어떤 예전의 수식이나 공식이라든가 어떤 인간의 머리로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런 것들을 이제 컴퓨터의 도움을 받아서, 그러려면 이제 컴퓨터랑 소통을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프로그래밍 언어라는 어떤 코딩을 통해서 어, 그 문제를 어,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도록 사실 추상화를 하고 그걸 이제 어, 추상화라고 합니다. 예, 뭐 어떤 복잡한 것들 제거하고 단순화하고 아주 핵심적인 요소들만 추출하는 것이죠. 그러고 나서 거기에 대해서 어, 우리가 기존에 배운 지식을 활용해서 알고리즘, 문제 해결 절차를 설계하고, 그러고 나서 그거를 컴퓨터가 이제 처리할 수 있게끔 우리가 코딩이라는 새로운 언어를 통해서 작성을 하게 되면 어, 그런 모든 생활 속의 문제와 학문 분야의 문제들을 컴퓨터를 이용해서 어, 해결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 소양을 좀 어, 우리 학생들에게 키우려고 하는 것이 이제 저희 함현고등학교의 프로그래밍 정보 수업이 되겠고요. 그러면서 학생들은 자연스럽게 생활 속의 문제를 어떻게 하면 컴퓨터로 갖고 올 것인가, 어떻게 하면 컴퓨터가 해결하게 알고리즘 설계할 것인가 하는 그런 어, 여러 가지 사고 과정을 통해서 어, 창의성이라든가 어떤 융합 능력이라든가 그런 어, 소양들이, 정보 소양들이 향상되게 됩니다. 저희는 그거를 이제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런 많은 경험들을 하게 하는 게 저희 정보 수업의 목표고 그런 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너무 저도 수업을 듣고 싶을 정도로, 예, 저도 사실 잘 못하는데요.
네.
좀 하고 싶어요.
네.
자, 그러면 제가 현재 우리가 이 학년 올라가게 되면은 인공지능 기초라고 하는 그런 과목이 지금 학생들이 배우게 되는데, 우리 정보하고 인공지능 기초는 좀 비슷할 것 같아요.
네네.
좀 뭐 다른 점이 있나요?
네. 어, 예, 다른 점이 좀 있습니다. 어, 정보 수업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좀 넓은 분야입니다. 그래서 컴퓨팅 과학의 전반적인 분야를 저희가 다루게 되고요. 어, 그 안에는 이제 여러 가지 어, 정보 윤리라든가, 그다음에 어떤 아까 말씀드렸던 어, 문제 이해 분석부터 그 다음에 뭐 알고리즘 설계, 그리고 코딩까지 하는 모든 전반적인 것을 다 아우르는 기초 작업을 우리가 정보 수업에서 배우게 되고요. 인공지능은 좀 더 심화된 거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일 학년에서 정보에 대한 기초를 잘 쌓고 난 이후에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심화된, 최근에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의 거대한 물결이 어, 이제 일고 있는 이 상황에서 아주 대세 중에 하나인 인공지능에 대해서 좀 더 심화적인 내용을 배우게 됩니다. 이제 인공지능이라는 단어는 우리가 많이 들어봤지만 사실은 굉장히 낯설고, 또 인공지능이 이렇게 어, 막 사회적인 붐을 촉발시킨 거는 뭐 이천십삼 년도 그 알파고 이후에 그 쇼크가 왔죠. 그 이후로 많은 관심과 또 거기에 관련된 어, 여러 가지 어, 변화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이고요. 어, 그래서 인공지능 쪽은 좀 더 심화된 부분이라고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예.
네. 아, 답변 감사하고요. 지금 그 인공지능 하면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공학 계열이나 소프트웨어, 이제 컴퓨터를 전공하는 어떤 친구들이 좀 배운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인문 계열, 뭐 사회 계열 이쪽 진로 학생들은 좀 나하고는 좀 관계가 없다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예. 네네. 네네.
그럼 이제 학생들도 좀 약간 나랑 관계가 없으니까 좀 나는 좀 소외받는 건가 이런 느낌도 받을 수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음, 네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이게 이제 저희가 인공지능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을 때 흔히 할 수 있는 어, 여러 가지 오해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인공지능에 대해서 제가 좀 정의를 먼저 좀 드렸어야 되는데 지금 다시 소개를 좀 드리면, 인공지능이라는 건 말 그대로 인간의 어떤 지적 능력, 어, 예를 들어서 뭐 사고력이라든가 추리 능력이라든가 언어 처리 능력, 그 다음에 뭐 사물을 인식하는 능력, 그런 인간의 어떤 지능이라고 정의되는, 물론 이 지능도 사실 복잡해서 사람마다 학자마다 정의가 다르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일반적인 어떤 지적 능력을 어, 컴퓨터가, 컴퓨터가 어, 그대로 흉내내서 모방을 하는 것이죠. 컴퓨팅 기술을 이용해서. 그래서 그것을 어떤 여러 가지 어, 인간에게 이로울게 하기 위해서 어떤 구현한 기술을 우리가 보통 인공지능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인공지능은 사실은 어떤 분야에 국한되지가 않습니다. 어, 예를 좀 들어보면요. 저희가 이천십일 년도에 스마트폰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스티브 잡스가 어, 프리젠테이션을 하면서 전 세계적인 붐을 일으켰습니다.
그렇죠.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네.
불과 십 년 사이에 이 변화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실 그 이전과 그 이후가 너무나 세상이 다릅니다. 단순히 어떤 기기만 우리가 하나 들고 다닐 뿐이다, 어떤 기기 하나가 추가됐다가 아니라 모든 사업이 다 모바일화 됐습니다. 그리고 모든 기기들이 다 이동하면서 할 수 있게끔 컨텐츠가 설계가 되고요. 모든 사업이 이제는 오프라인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부 다 어, 인터넷상에서, 그것도 모바일상에서 이루어지고, 사람들은 항상 모바일을 가지고 어디서든지 뭔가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 전반적인 모든 게 바뀌었어요. 직업도 다 바뀌었습니다. 직업도 더 이상 이제 어떤 어, 데스크탑에서 앉아서 뭐 하는 어떤 그 컴퓨팅 작업을 위한 설계가 아니라 모든 것이 다 모바일화되고, 모바일을 위한 설계, 모바일을 위한 직업들이 나오고, 그다음에 회사 같은 경우도 어, 모바일에서 이제 아주 스타트업을 시작했던 카카오 같은 회사가 지금은 시가총액 삼 위가 될 정도로 엄청난 성장이 있었고요.
그렇죠. 네, 네. 네.
세계적으로 봐도 일 위부터 삼십 위까지 포브스에서 조사한 걸 따르면 모든 게 다 모바일 기업, 페이스북이라든가 뭐 구글이라든가 이런 모바일 기반 회사들이 전부 어, 엄청난 또 경제적인 어떤 부와 성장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이 어, 컴퓨팅 분야의 어떤 파워라는 거는 어, 어떤 뭐 인문계다, 자연계다 이런 어, 분야를 가리지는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인공지능도 그렇습니다. 인공지능으로 이제 우리가 어, 실제 수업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은 어, 예를 들어 우리가 인문과학이라고 하면 사회 현상들을 어, 어떤 전문가가 분석을 해서 그 데이터를 보고 아, 이 사회 어, 현상이 일어나는 원인 또는 뭐 이런 사건이 일어나는 원인은 어, 사회 이런 구조적인 문제 때문이다. 이렇게 진단을 하고 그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뉴스나 여러 가지 대담 프로에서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인공지능이 이제 그쪽 인문 분야에 진출하게 되면 어, 관련된 데이터들이 있으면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그 데이터를 어, 인공지능이 해석을 하고 인공지능이 어떤 처리를 하게 되면 그 안에서 어떤 규칙이라든가 패턴이라든가 거기에서 우리가 볼 수 없었던 새로운 사실들을 어, 간- 어, 발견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그런 기술들을 우리 학생들이 할 수 있다면 어, 어떤 그 전문가와 함께하는 어떤 여러 가지 그 비용의 문제라든가 또 어려운 소통의 문제, 그 다음에 그쪽을 우리가 이해를 못할 때는 어, 우리 분야에서 굉장히 어, 일을 처리하기 어렵잖아요. 그런 걸 인공지능의 어떤 도움을 받아서 같이 협업을 해서 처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서울 경기권의 주요 대학들이 어, 이제 인문계, 자연계 상관없이 모든 학생들이 일 학년 때 어, 교양 필수로 어, 졸업을 하기 위해서 어, 컴퓨팅 사고력, 컴퓨팅 뭐 정보 사고력, 정보과학 이런 어, 컴퓨팅 관련된 또 인공지능 관련된 어, 전공들을 여러 가지로 어, 개설하고 있습니다. 또 국문, 국어국문학과 예를 또 들자면요. 어, 국어국문학과에서 학생들이 코딩을 배웁니다. 굉장히 우리한테는 낯설 수가 있는데요. 어, 무슨 얘기냐면 이제 그 친구들이 인공지능과 코딩을 배워서 요즘 이제 인공지능의 여러 가지 분야 중에 자연어 처리라는 게 있습니다. 인간의 언어를 어, 인공지능 이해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인공지능이 어, 인간의 언어를 처리하면서 다양한 작업들, 지적 작업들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 것들이 이제 국어국문학교 학생들이 자기 전공을 이해를 하는 상황에서 거기다가 코딩과 인공지능 기술을 결합해서 새로운 분야, 이제 새로운 진로 분야가 개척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인공지능 분야에서 많이 진출을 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어, 그런 것처럼 좀 제가 장황하게 얘기를 드렸는데 어, 인문, 자연 상관없이 물론 자연과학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아니에요. 네네.
자연과학에서도 어떤 어, 뭐 많은 어떤 비용이 드는 실험 실습을 또 여러 가지 변인 같은 게 통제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참 감당할 수 없는 실험들을 사실은 어, 우리가 코딩을 통해서 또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그것들을 해석해내고 그 다음에 아주 철저한 어, 조건을 통제하는 상황에서 실험을 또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사실은 어, 뭐 여러 가지 어, 뭐 카이스트 뭐 과학 쪽에 아주 유명한 대학에서도 학생들이 다 코딩을 하고 인공지능 기술을 배워서 그것을 자기 전공 분야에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를 계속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아, 참, 이게 역시 전문가에게 묻는 게 해답이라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답변을 듣고 나니까 제가 진로를 막론하고 모든 학생들에게 정말 이게 필수적인 그런 내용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뭐 한 가지 더 덧붙이자면 저는 이제 학생들, 저희의 미래 아닙니까?
그렇죠.
자라는 꿈나무고 말 그대로 이 학생들이 이제 새로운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인공지능으로 대변되는 그 시대를 이끌어야 될 텐데, 저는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어, 무슨 얘기냐면 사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천십일 년도에 우리가 어, 모바일 혁명이 일어나면서 어, 스티브 잡스가 어, 이제 선전했던 그 아이폰이 또 그쪽에서 설계된 모든 그 어떤 어, 설계들이 지금 우리가 그걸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무슨 얘기냐면 그 당시에 그 모바일화되고 그 당시에 핸드폰으로 또는 프로그래밍 기술로 어, 거기에 그때 공부했던 친구들이 그 시대를 다 디자인을 한 거예요. 설계를 하고 우리는 거기에 사실 그 적응을 하고 거기에 지금 우리는 사실은 어, 나쁘게 얘기하면 좀 끌려가고 있고 사실은 그들이 설계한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음, 네네네. 네네네.
근데 지금 시대는 인공지능 이제 막 시작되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지금 학생들은 어, 우리나라에서 인공지능 교육 일 세대가 될 겁니다. 그럼 이 친구들이 만약에 관심을 갖고 이쪽 분야에서 자기가 어느 전공 분야, 제가 어, 학생들에게 개발자가 되라는 것이 아닙니다.
어.
자기가 뭐 국어를 전공하고 자연과학을, 뭐 생명공학을 전공하고 수학 분야에 뭐 여러 가지 본인이 원하는 예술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분야에 진출해서 대신 인공지능 어떤 기초와 소양을 갖고 있다면 그 분야에 지금 이제 시-, 새롭게 시작되는 이 인공지능 시대의 어떤 플랫폼을 본인이 설계하고 본인이 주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일 세대들한테 반드시 이 인공지능 기초 또 인공지능 교육을 이루어야 이, 이 친구들이 어떤 누가 만들어 놓은 틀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본인들이 주도적으로 틀을 만들고 본인들이 어, 인공지능 세대 일 세대로서 어, 이 세상을, 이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어, 역량과 인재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이 교육을 꼭 우리 친구들에게 좀 하고 싶은 그런 상황입니다. 예.
네. 이게 뭐 미래 꿈나무, 우리 학생들한테도 필요하지만 지금 당장 저한테도 필요한 것 같고, 우리 이제 학부모님들한테도 필요한 것 같고, 만약에 뭐 혹시라도 뭐 내년에 뭐 학부모님들 뭐 아니면 선생님들 해가지고 뭐 어떤 인공지능에 대한 간단한 어떤 프로그램 같은 것도 운영이 가능한지 한번.
아, 네. 네, 예. 아, 네, 가능하고요. <laughs> 이쪽 분야에 이제 관심이 많아서 저도 이제 관련 이제 연구들이라든가 또한 어, 여러 가지 작업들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게 좋습니다.
네.
무슨 얘기냐면 이제 어, 저희 컴퓨팅 분야는 또 인공지능 이쪽 분야는 우리가 머릿속에서 사실 끝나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이론적으로 아, 이렇게 했으니까 어, 이런 논리적으로 어, 이렇게 되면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그치지 않고요. 그것을 사실 어, 컴퓨터라는 훌륭한 도구를 이용해서 눈앞에 보여줍니다. 그래서 실제로 데이터가 들어가서 어떤 과정을 거치면 실제 인공지능이 어떤 작업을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 수 있는지, 그동안 우리가 볼 수 없었던 어떤 데이터로부터 어떤 통찰력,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고 그 안에 어, 그 데이터를 통해 사람들의 생각이라든가 또한 어떤 기계의 상태라든가 우리가 사실 어, 그냥 사회 현상으로 볼 수 없던 것들을 데이터를 통해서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러고 나서 거기에서부터 우리가 어, 우리 전공 분야, 우리가 원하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것이죠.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실은 어, 함께 공유하고 같이 나눠보고 어, 눈으로 보는 그런 활동들을 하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네네네.
예.
아, 이제 저도 이제 인공지능에 대해서 이제 많이 좀 이해를 하는 단계로 접어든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시작하는 단계지만요. 네, 이제 많이 알게 됐고요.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네네.
근데 내년에 이제 어떤 인공지능이라든지 정보 수업 관련해서 좀 어떻게 좀 학생들의 어떤 진로나 어떤 이런 역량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어떤 구상하고 계신 것들이 있으면 간단하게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일단은 일 학년 정보 같은 경우는 사실은 학생들이 이제 이제 막 저희 나라에서도 어, 이제 중학교에서 정보 교과가 필수가 돼서 어, 배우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조금 시간이 많이 부족한 상황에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배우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 일 학년 때는 좀 기초를 많이 닦기를 원합니다.
네네.
왜냐하면 어, 학생들은 어, 이번에 수업을 해보니까 많이 흥미로워하고 관심이 있지만 사실 이게 익숙하지가 않습니다. 어, 국어, 영어, 수학 같은 경우는 이제 굉장히 오래 배웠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제 어, 초등학교 육 년, 그다음에 중학교 삼 년을 배우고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익숙합니다.
맞아요.
그쪽 공부가. 물론 내용은 점점 심화되고 어려워지고 배울 내용도 많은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지만 정보는 뭐 초등학교 때는 뭐 거의 배운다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짧은 시간을 하고, 아이들이 이제 스마트폰 만지고 이런 건 참 잘하지만 사실 그쪽이 설계라든가 어떤 원리로 돌아가는지 디지털 세계가 어떤 건지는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일 학년 때는 좀 기초 위주로 어, 소양 위주로 좀 하고 싶고요.
네네.
그렇다고 해서 너무 코딩에 집착해서 뭐 개발자를 양성하는 그런 어, 과거에 저희가 어, 했던 어떤 컴퓨터 교육이 아니라 원리를 좀 이해하고 컴퓨터를 이해하고 어, 컴퓨터의 원리가 이렇기 때문에 아, 이걸 이용하면 우리가 어, 어떻게 활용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래서 컴퓨터 기초 소양부터 해서 그 다음에 어떤 세상의 문제들을 여러 가지 문제들을 그냥 어, 그 문제 그대로 두는 게 아니라 이걸 어떻게 하면 우리가 어, 컴퓨터를 이용해서 해결할 것인가, 거기에 대한 어떤 구상, 어떤 문제 이해와 저, 어떤 분석, 그리고 그것을 추상화하는, 사실 이 추상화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이제 어, 네이버 그 대표 이사께서도 최근 인터뷰에서 어, 학생들이 이제 네이버 같은 경우는 굉장히 큰 회사고 개발자들도 아주 유능한 친구들이 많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도 참 아쉬운 게 세상의 문제를 어떻게 컴퓨터로 갖고 오느냐, 그게 사실 추상화 능력이에요.
어, 네네네.
그런 것들을 좀 우리 친구들에게 좀 가르치고 싶어요, 저는. 그래서 그런 어떤 원리를 이해하고 그거를 세상의 문제를 컴퓨터로 갖고 와서 우리가 자기 전공 분야를 이용해서 어떻게 하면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가를 좀 생각하고 연구하는 활동, 그리고 그거를 이제 알고리즘을 어떻게, 어떻게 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가, 그런 부분에 좀 초점을 둬서 일 학년 정보는 좀 수업을 하고 싶고요.
음,
물론 이제 코딩을 배워서 다양한 이제 경험들, 어, 새로운 어떤 활동들을 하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어, 수리과학 부장님의 도움을 좀 받아서 여러 가지 교구라든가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예, 코딩이 어떤 컴퓨터 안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 그걸로 어떤 기계도 움직여보고 그걸로 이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는 어, 단계로 또 동아리까지 연계를 해서 같이 어, 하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요.
음. 네네네. 아, 지원해드려야죠. 네. 네네네. 네네네네.
그 다음에 이제 인공지능 기초는 이제 말 그대로 어, 우리나라에서 처음 시도되는 교육입니다.
네네네.
그래서 내년도에 이제 우리가 이 학년에서 인공지능 기초를 이제 배우게 되는데요. 그때는 이제 정보 수학을 어 이제 기반으로 해서 이제 그쪽에서 배웠던 기초를 이제 기반으로 해서 인공지능이 무엇인지, 어떤 인공지능의 뭐 어떤 어 정의라든가 인공지능의 어떤 분야라든가 이런 어 이론들을 좀 배우고요. 그리고 나서 어 인공지능 이제 코딩을 좀 할 겁니다. 근데 이제 인공지능 코딩 같은 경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이제 솔루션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좀 관심 있게 지금 작업했던 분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삼성에서, 우리나라 이제 굴지의 기업이죠.
아, 네네네.
어, 삼성전자에서 만든 어, 브라이틱스라는 놀라운 그 인공지능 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삼성. 어, 아, 그래요?
그 인공지능 프로그램이 사실은 근데 기업용으로 개발이 돼서 어, 그걸 가지고 이제 참 아이들이 배우기엔 사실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네네. 음,
근데 이제 최근에 어, 제가 그거를 이제 고등학교 어, 여러 선생님, 교수님과 그리고 여러 선생님들과 함께 어, 고등학생용 교재로 또 이제 어, 개발하는 어, 작업을 했습니다.
네네. 아,
그래서 어, 그 부분을 가지고 학생들에게 교과서뿐만 아니라 이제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토대로 해가지고 실제로 어, 데이터를 가지고 세상에 있는 다양한 문제들이 있어요. 그 아주 뭐 동떨어진 얘기가 아닙니다. 뭐 예를, 예를 들어 티비 방송 데이터라든가 아니면 학생들 뭐 진로 취업 데이터라든가 이런 우리가 손에 잡힐 수 있고 구할 수 있는 이런 데이터들을 가지고, 또는 뭐 요즘 뭐 코로나 과학 데이터도 있을 수 있겠고요. 여러 가지 그 데이터를 가지고 실제로 어 인공지능 프로그램 코딩을 통해서 어 이제 툴을 이용한 것이지만 어 그걸 이용해서 아이들이 어떻게 어 데이터를 우리가 거기서 가져오고 거기서 어떻게 처리가 되고 그것을 어떤 어 결과, 그러니까 인공지능을 어, 이용하면 어떤 결과를 얻을 수 있는지, 그래서 본인이 이제 상상을 하게 되는 것이죠.
네네네.
아, 내가 어, 내 전공 분야에 진출했을 때, 아, 내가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하면 어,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겠구나.
음, 네네네.
기존에 우리가 할 수 없었던 것들, 그, 보지 못했던 것들을 아, 이런 인공지능 기술을 접목시키고 어, 인공지능 기술을 융합하게 되면 어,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경험을 충분히 좀 해주게 하는 것이 어, 인공지능 수업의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네.
예, 예.
참 이제, 이제 말씀을 들어보면 아, 이제 내년이 너무 기대가 되고요.
아, 예.
지금 이제 우리 함현고에 관심을 지금 가지고 계시는 뭐 학부모님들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에게 아마 큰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융합정보공학 이제 교과 특성화학교라는 이런 내용을 사실 우리가 표면적으로는 알지만 그 내용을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지에 대해서는 심도 있게 이해를 못했어요.
예.
근데 이제 여러 이제 전문가 선생님들 모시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확실히 좀 이해가 되는 것도 많고, 어 이제 앞으로 이제 학생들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우리가 교육과정을 제공을 해야 되는지 뭐 그런 어떤 청사진도 잘 우리가 머릿속에 그려지면서 정리가 잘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자, 오늘 아무튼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어 이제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내년도 어 학생들 위해서 이제 마지막 뭐 간단하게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 어, 저희 함현고등학교에서는 어, 최근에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어떤 물결 속에서 어, 여러 가지 준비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생각하는 교육은 우리가 뭐 가르치기 좋은 교육, 뭐는 아니면 지금 당장만을 위한 어, 뭐 성과를 내는 교육이 아니라 정말 미래 친구들이 어, 본인이 사회에 진출했을 때 당황하지 않고 어, 이런 것들을 아, 나는 이걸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하는 거지라고 또 또 미리 또, 또 이런 경험들을 통해서 어, 새로운 분야에서 진출했을 때도 어, 저 거기서 창의성을 발휘하고 거기서 뭔가 아, 내가 이런 걸 결합하면 이렇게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새로운 어, 생각을 도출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저희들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융합정보공학 교과 특성화 학교라는 것이 어, 정말 실질적으로 아이들에게 미래 교육, 미래 어, 사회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토대가 되는 그런 교육이 되기를 바라면서 어, 좋은 친구들이 저희 학교에 와서 같이 공부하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무튼 오늘 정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에 우리 또 시간 내면은 또 한번 이런 또 어떤 기회를 마련해서 또 대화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무튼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